항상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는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결국 올것이 왔습니다. 검찰이 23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입니다. 서울 동부지검 형사 6부는 이날 오전 10시 30분쯤 조 전 장관에 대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는 조 전 장관이 대통령, 민정수석 시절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 시장의 비위 혐의를 인지하고도 청와대 특별감찰반의 감찰을 무마했다는 혐의입니다. 앞서 검찰은 16일과 18일 두 차례에 걸쳐 조 전 장관을 소환 조사했는데요. 그는 감찰을 중단한 경위와 배경 등을 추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 전 부시장의 혐의를 어느 선까지 파악했고 해당 혐의를 수사기관에 의뢰하거나 금융위원회 징계 등 조치를 취하지 않았는지 역시 핵심 질의 사안이었습니다. 또한 검찰은 중단 결정에 청와대나 여권 실세 인사들의 개입 여부를 조사했습니다. 조 전 장관은 이와 관련해서 감찰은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과 박영철 반부패 비서관이 참석한 3인 회의에서 결정됐다면서 백 전 비서관의 의견을 상당 부분 반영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영철 비서관에 따르면 백원우 비서관은 유재수 부시장의 사표를 받는 선에서 감찰을 중단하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문제가 불거지자 백원우 비서관은 3인 회의는 이미 감사가 종료된 시점에서 이뤄졌다. 감찰이 종료된 시점이기에 더 이상 감찰 중단이나 감찰을 무마하는 논의가 불필요한 시점이었다고 하면서 검찰 조사에서는 조 전 장관이 감찰 중단을 결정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했던 박 전 비서관도 조국 전 장관이 백 전 비서관의 의견을 듣고 감찰 중단을 결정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검찰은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윤건영 국정기획 상황실장 등이 백 전 비서관을 통해 유 전 부시장의 구명 청탁을 했다는 의혹도 확인했습니다. 이들은 유 전 부시장이 감찰을 받을 당시에도 텔레그램을 통해 금융위 인사를 논하는 등 수시로 소통한 관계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김태우 전 특감반원이 지난 2월 폭로하면서 세간에 알려졌습니다. 그는 특감반이 유 전 부시장의 비위 혐의를 포착하고 감찰을 전개했으나 민정수석실에 보고된 뒤 중단됐다고 알렸는데요. 익명을 요구한 한 전직 특감반원도 김도우 자유한국당 의원실에 같은 내용을 증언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러한 조사를 종합해 감찰 무마의 최종 결정자를 조 전 장관으로 지목하고 이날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조 전 장관에 대한 영장 실질심사는 오는 26일에 권덕진 서울 동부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 심리로 열릴 예정입니다. 권 부장판사는 지난달 27일 유 전 부시장을 구속한 장본인인데요. 그는 피의자의 지위, 범행기간, 공여자들과의 관계, 공여자의 수, 범행 경위와 수법, 범행 횟수, 수수한 금액, 이익의 크기 등과 범행 후의 정황, 수사 진행 경과, 구속 전 피의자 신문 당시 피의자의 진술 등을 종합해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고 도망의 염려가 있어 구속의 사유가 있다며 유 전 부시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는데, 이를 보면 이번 조 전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번 조국 장관 일가는 참으로 나락으로 떨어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미 오촌 조카인 조범동 씨와 동생 조권 씨, 부인 정경심 교수 등 전부 구속된 데 이어 본인도 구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자녀들인 조민 씨, 조원 씨도 사실상 사회적으로는 매장된 것이나 다름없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조국 장관 선에서 이 일을 끝맺으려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는 판단을 잘못해도 한참 잘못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미 울산시장 선거 개입건부터 해서 이 정권 역시 이전 정권들과 다를 바 없이, 아니 더 심한 수준으로 각종 비리와 범죄에 엮여 있다는 정황 증거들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를 덮기 위해서 공수처 설치와 총선 일당 유지를 위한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통과를 밀어붙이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다고 해서 당신들이 저지른 죄악들은 결코 없던 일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더디게 오더라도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